안녕하세요. 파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른 살 청년 사업가 일론 머스크의 소박한 꿈에서 시작된 백오십조 원 스페이스X 기업 설립과 관련된 흥미로운 스토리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현존하는 아이언맨 일론 머스크의 우주산업 프로젝트 벤처기업 스페이스X는 현재 비상장 기업 형태를 유지하기에 정확한 기업 몸값을 책정하기에는 다소 제한적이겠습니다. 그러던 중 글로벌 팬데믹 사태로 전 세계가 혼란에 빠져있던 지난 이천이십 년 여름 스페이스X 기업 몸값을 예측할 수 있는 시장 이벤트가 전개되었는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스페이스X는 십억 달러 외부 투자금을 유치하게 되며 당시 투자자들은 스페이스X 기업 가치를 사백사십억 달러 또는 사십사조 원 수준으로 평가하게 됩니다. 다음 차트는 지난 이천팔 년부터 조금 전 살펴본 이천이십 년 칠월 외부 투자금 유치 과정에서 평가된 사십조 원 스페이스X 기업 valuation 상승 추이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우주를 향한 강력한 로켓 추진력을 묘사하듯 단기간 내 폭등하는 스페이스X 기업 가치가 관찰되는 가운데 특히 지난 이천십육 년 십조 원 수준에서 단 사 년 만에 기업 몸값을 네 배 이상 늘리는 괄목할 만한 스페이스X 기업 성공 신화가 관찰됩니다. 단 사 년 만에 스페이스X 기업 몸값을 십조 원에서 사십육조 원으로 키워낸 현존하는 아이언맨 일론 머스크. 더욱더 놀라운 점은 일론 머스크는 스페이스X 이외에도 테슬라, 보링 컴퍼니, 뉴럴링크, 트위터 등 다수의 기업 수장직을 겸임하면서도 이러한 스페이스X 기업 성공 신화를 이끌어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더, 더 놀라운 점은 또다시 단 삼 년 만에 거의 네 배에 가까운 스페이스X 기업 가치 상승을 또 한 번 현실화시켜냈다는 점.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사 점 육 배 기업 가치 상승은 최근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초단기간 내 또다시 삼 점 사 배 기업 가치 상승이라는 괄목할 만한 사업 성과를 이끌어낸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기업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사십사조 원 스페이스X 기업 가치는 다음 기사 헤드라인 내용에서 관찰되듯이 정확히 삼 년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 일 또 다른 외부 투자금 유치 과정에서 거의 네 배 가까이 상승한 백오십조 원 기업 몸값을 평가받게 됩니다. 다음은 삼십 세 젊은 청년 사업가 일론 머스크가 처음 스페이스X 사업 구상을 했던 지난 이천이 년부터 최근까지 기업가치 변동 현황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지난 이천이 년 기업가치 제로였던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는 단 이십 년이라는 짧은 기업 역사 동안 무려 백오십조 원 기업가치를 이룩해낸 것이죠.
이처럼 기업 몸값 백오십조 원이라는 천문학적 수치로 평가받는 우주산업업계의 최강기업 스페이스X. 그 시작은 일론 머스크의 매우 소박한 꿈에서 시작됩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인터넷 서비스 스타트업 집투를 창업한 일론 머스크는 사업 사 년차에 접어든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집투를 유명 컴퓨터 하드웨어 기기 제조기업 컴팩에게 삼천억 원에 성공적으로 매각했으며, 이 과정에서 일론 머스크는 이백억 원 자산을 보유한 성공 사업가로서 그 입지를 굳히게 됩니다. 또 다른 신규 사업에 착수하기로 결심한 일론 머스크는 엑스닷컴이라는 전자결제 서비스 스타트업을 설립, 이후 당시 업계 대표 라이벌 기업이었던 페이팔과의 전략적 합병을 통해 페이팔 임원직과 지분을 확보하게 됩니다. 페이팔 기업 공개를 한창 준비 중이었던 지난 이천일 년 오월, 당시 서른 살의 일론 머스크는 대학 친구와 함께 우주탐사, 달 탐사에 대한 막연한 대화를 나누던 중 로켓 사업 프로젝트에 깊은 관심을 갖게 되었으며, 이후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 웹사이트에서 달 탐사 관련 프로젝트 흔적을 전혀 찾아보지 못했던 일론 머스크는 곧바로 그의 우주탐사 프로젝트를 추진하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당시 미국산 로켓은 너무 비쌌다는 점. 결국 일론 머스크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러시아산 로켓 수입으로 방향을 전환하게 됩니다. 로켓 전문가들을 수소문한 끝에 러시아로부터 로켓 미사일을 수입하기로 결심한 일론 머스크는 지난 이천일 년 첫 러시아 모스크바행 비즈니스 출장길에 나서게 되며, 출장의 목적은 러시아로부터 세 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한 개당 칠십억 원에 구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후 미국 엘에이에서의 이 차 협상, 그리고 삼, 사 차에 걸친 일론 머스크의 러시아 모스크바 방문을 통해 어렵사리 러시아로부터 미사일 세 대를 수입할 수 있겠구나 기대했던 일론 머스크는 황당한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바로 오랜 기간 협상을 지연해온 이들 러시아 로켓 사업자들은 기존 계약을 일방적으로 파기, 당초 로켓 한 대당 칠십억 원 가격표를 로켓 한 대당 이백십억 원으로 재요구하게 됩니다. 결국 러시아와의 협상이 결렬된 직후 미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일론 머스크는 자신과 동행한 로켓 전문가에게 다음과 같이 다짐했다고 전해지는데요. 바로 우리 자력으로 로켓을 만들 수 있습니다. 라고 확신했던 일론 머스크의 자신감이었습니다. 이후 일론 머스크는 닥치는 대로 수많은 우주학, 로켓 관련 전문 서적을 공부했으며, 아래 이미지는 당시 비행기 안에서 나 스스로 로켓을 만들어 보겠다 다짐한 일론 머스크가 처음으로 직접 빌렸던 네 권의 전문 서적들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주학, 로켓학, 지식과 경험이 전무했던 일론 머스크는 관련 서적들에 대한 독학을 통해 스스로를 훈련시켰으며 그 결과 지난 이천이 년 삼월 스페이스X 기업 설립이라는 괄목할 만한 사업 성과를 일구게 됩니다. 때마침 스페이스X 기업 설립 이전 유명 이커머스 이베이가 전자결제 서비스 기업 페이팔을 인수하게 되며 이 과정에서 페이팔 임원이었던 일론 머스크는 약 천팔백억 원 수익을 챙기게 됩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페이팔 매각으로 확보된 천팔백억 원 수익금 중 천억 원은 스페이스X 기업 설립을 위해, 칠백억 원은 테슬라 기업 설립을 위해, 그리고 나머지 백억 원은 솔라시티 기업 설립을 위해 재할당하게 됩니다. 지난 이천이 년 당시에는 러시아 사업가들은 전혀 깨닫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들의 상도덕에 어긋난 과욕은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기업 설립 의지를 불태우는 동기를 부여했다는 점을. 물론 사업 초반 제 아무리 일론 머스크일지라도 수차례 사업 고전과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으며 지난 이천팔 년 세 번의 로켓 발사의 실패를 경험한 스페이스X의 기업 통장 잔고는 거의 바닥이 드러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단 세 번의 로켓 발사만이 가능했던 스페이스X는 사업 문을 닫을 절대절명의 위기 상황에 봉착하게 되었으나 일론 머스크는 자신의 실리콘밸리 네트워크를 통해 피터 틸, 숀 파커 등 유명 투자자들로부터 자금 확보에 성공, 세 번째 로켓 발사를 실패한 지 단 삼 개월이 지난 이천팔 년 구월 이십팔 일 네 번째 로켓 발사 프로젝트를 착수, 일론 머스크와 스페이스X의 오뚜기 정신을 증명하듯 성공 비행을 마치게 됩니다. 이후 한 투자 미디어를 통해 만일 네 번째 로켓 발사마저 실패했다면 스페이스X는 기업 파산했을 것이라 직접 설명했던 일론 머스크의 발언에서 당시 벼랑 끝에 선 스페이스X 기업 상황을 잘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의 로켓 발사 실패에도 굴하지 않았던 일론 머스크와 스페이스X의 우주를 향한 무한도전은 지난 이천팔 년 네 번째 시도 끝에 일궈낸 첫 번째 로켓 발사 성공 이후 약 사 년이 지난 이천십이 년 또 다른 큰 결실을 거두게 되었으니 국제우주정거장 도킹에 성공한 세계 최초의 민간 항공우주기업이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게 된 것입니다. 러시아로부터 퇴짜를 맞은 지 불과 십일 년 만에 그것도 테슬라라는 글로벌 최대의 전기차 브랜드 기업 설립을 진두지휘했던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게다가 우주학, 로켓학 지식과 경험이 전무했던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초단기간 내 일궈낸 엄청난 과업에서 왜 일론 머스크를 현존하는 아이언맨이라 일컫는지 그 근거를 충분히 찾아볼 수 있었던 시장 이벤트라 판단됩니다.
그러나 되돌아보면 지난 이천십이 년 국제우주정거장 도킹에 성공한 세계 최초의 민간 항공우주기업이라는 타이틀을 거머쥔 스페이스X 기업 역사상 큰 획을 그었던 시장 이벤트임에도 불구하고 당시 기업 가치는 약 오조 원 수준이었으니 이는 곧 스페이스X 기업 성공의 시작에 불과했음을 다음 그래프를 통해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스페이스X 기업 설립 초기부터 우주산업 프로젝트의 성공 여부는 얼마나 효율적으로 기업 비용을 절약하느냐에 달렸으며 이를 위해 값비싼 로켓 관련 비용을 낮추는 것이 급선무임을 피력, 재사용 로켓 기술력 확보를 강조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러한 일론 머스크와 스페이스X의 재사용 로켓 기술력에 대한 끊임없는 노력은 결국 지난 이천십오 년 최초로 스페이스X 팔콘 나인 로켓의 재착륙 테스트를 성공시키면서 재사용 로켓 시대의 개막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페이스X 재사용 로켓 기술력에 힘입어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는 업계 라이벌 기업들은 범접할 수 없는 저렴한 가격으로 로켓 발사 서비스를 제공 중에 있는 것으로 확인되며 이러한 저렴한 가격 수준의 스페이스X 기업 고객 명단 역시 매년 지속적으로 불어나고 있겠습니다. 스페이스X 로켓 발사 기업 비용 절약과 관련된 단적인 예로 다음 그래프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이코노미스트 차트에서 설명되듯이 스페이스X 팔콘 나인 로켓 기술력은 다른 라이벌 국가의 메이저급 로켓 기술력과의 비교 수치면에서 월등히 높은 기술 효율성을 입증하고 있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스페이스X 팔콘 나인 로켓의 재착륙 테스트 성공을 기점으로 스페이스X 사업과 스페이스X 기업 가치는 상승 모멘텀을 경험 중이며 오늘날 가장 가치 있는 유니콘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 차트를 가만히 살펴보시면 유독 지난 이천이십 년을 기점으로 급등하고 있는 스페이스X 기업 가치 트렌드가 관찰되겠는데요. 도대체 지난 이천이십 년 스페이스X 기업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 이일 일요일, 실존 아이언맨이자 유명 전기차 브랜드 테슬라의 수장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우주산업 스타트업 스페이스X는 기업 역사상 또 다른 큰 획을 긋는 milestone을 달성하게 됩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삼십일, 미국 민간 우주선으로서는 최초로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 소속 우주비행사 두 명을 탑승시킨 비행 캡슐을 국제우주정거장에 성공적으로 도킹시켰던 스페이스X의 크루 드래곤 캡슐은 약 두 달여간의 국제우주정거장 임무 수행을 완료한 이후 사십오 년 만에 첫 해상 스플래시 다운 방식을 통한 지구로의 무사 귀환에 성공하게 됩니다.
국제우주정거장에 사람 두 명을 보낸 후 두 달여 있다가 무사 귀환시킨 이벤트가 뭐 그리 대수냐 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사실 지난 이천이 년 기업 설립 이후 십구 년 만에 이와 같은 쾌거를 달성하기까지, 게다가 같은 기간 내에 또 다른 유명 스타트업 테슬라를 기업 성공 궤도에 안착시키기 위해 불철주야 달려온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걸어온 험난한 여정을 살펴보면 스페이스X의 비관계자일지라도 크게 감명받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마치 운명의 장난일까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봄, 약 이십일 년 전이었던 지난 이천일 년 당시 일론 머스크를 물먹였던 러시아 로켓 관계자들에 대한 복수의 기회가 일론 머스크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직후 미국의 러시아를 상대로 한 제재 조치에 열받은 러시아 연방우주국 국장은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국제우주정거장이 통제 불능 사태로 갑자기 지구로 돌진, 만일 미국이나 유럽으로 추락하게 된다면 그 누가 보호할 것이냐 라며 러시아를 향한 제재 조치에 대한 불편한 심정과 위협적 발언을 담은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오랜 기간 우주항공 분야에서 높은 기술력과 사업 노하우를 축적해온 러시아 입장에서 미국을 포함한 우크라이나 지지 세력들에 대한 위협적 메시지를 담은 한 통의 트위터 메시지. 그러나 지난 이천일 년 자신을 조롱했던 러시아를 향해 이십일 년간 복수의 칼을 갈아온 일론 머스크는 러시아 연방우주국 국장을 향해 간결하면서도 깔끔한 반격 메시지를 띄웠으니 바로 스페이스X 기업 로고를 담은 트위터 한방이었습니다. 러시아 연방우주국 국장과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배틀이 진행된 지 이틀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육일 러시아의 침공으로 통신 인프라가 파괴되면서 통신에 어려움을 겪던 우크라이나의 부총리는 일론 머스크에게 다음과 같은 요청 메시지를 띄우게 됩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곧바로 스페이스X 스타링크 인공위성 인터넷 통신 서비스 지원을 약속하는 내용의 트위터 메시지를 보냄으로써 또 한 번 러시아 국가의 복수의 한방을 날리게 됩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육일 당시 우크라이나 부총리와 일론 머스크의 대화 내용을 확인하자면 다음과 같겠습니다. 먼저 우크라이나 부총리는 일론 머스크 씨, 당신이 화성 탐사를 위해 우주로 로켓을 발사하는 동안 러시아의 로켓은 선량한 우크라이나 시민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스타링크를 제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대해 일론 머스크는 우크라이나 지역 내 스타링크 서비스가 개시되었습니다. 더 많은 인공위성 터미널 단말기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그리고 이틀 만에 우크라이나 부총리는 스타링크 지원을 잘 받았습니다. 일론 머스크 씨 감사합니다. 라고 메시지를 남기게 됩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일 우크라이나와 스페이스X의 우호적 트위터 메시지가 공개된 지 삼 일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일 러시아 연방우주국 국장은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불편한 감정을 드러냈으며 이번에도 보란듯이 일론 머스크는 위트 넘치는 트윗 한 방으로 반격에 나섭니다. 대화 내용은 다음과 같겠습니다. 먼저 러시아 연방우주국 국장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국가 간 문제에 왜 민간 기업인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가 관여하는지 모르겠다. 이에 대해 일론 머스크는 최근 우크라이나의 인터넷 통신망에 문제가 생겨서 우크라이나 민간인들이 현재 인터넷 서비스 이용에 큰 차질을 겪고 있다. 기상 상태가 좋지 않아서일까? 아니면 날씨가 좋지 않아서 그럴까? 이러한 민간인들을 돕기 위해 스페이스X는 우주 인터넷용 위성 시스템 스타링크를 지원하려 한다. 곧바로 러시아 연방우주국 국장의 반격 메시지가 이어졌으며 이에 또다시 일론 머스크는 위트 넘치는 트윗 한 방으로 응수하고 있습니다. 먼저 러시아 연방우주국 국장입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현 상황을 고려할 때 러시아 연방우주국은 앞으로 미국에 로켓 엔진을 공급하지 않을 것이다. 러시아의 최고급 로켓 엔진 없이는 미국의 로켓은 마녀들이 타고 다니는 빗자루를 달고 비행하는 것에 불과할 것이다. 이에 대해 일론 머스크는 다음과 같은 위트 넘치는 트윗 한 방을 남겼는데요. 우리에게는 강력한 미국형 빗자루가 있다. 바로 스페이스X 팔콘 로켓과 해리포터에 나오는 마법 빗자루이다. 그리고 아예 대놓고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사일 일론 머스크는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러시아 푸틴과의 맞짱을 선포하면서 지난 이십일 년간 쌓아왔던 러시아를 향한 불편한 감정을 드러내게 됩니다. 일론 머스크의 러시아 대통령 푸틴을 향한 메시지는 다음과 같겠습니다. 푸틴 씨와의 일 대일 맞짱을 도전합니다. 우승 상금은 우크라이나 국가입니다. 다음 차트에서 나타나듯이 미국의 우주산업업계 내 입지는 지난 천구백구십 년대 말을 기점으로 급격한 소강 상태에 접어들게 됩니다. 이후 최근 들어 기존 우주산업 강국 러시아에 중국과 인도 등 신진 세력들이 가세하면서 그야말로 미국의 우주산업 업계 내에서 설 자리가 거의 제로 수준에 처하게 됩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칠월을 끝으로 미국 자체 우주왕복선 런칭 프로젝트를 잠정적으로 중단한 미국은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십구 년까지 미국 우주비행사들을 국제우주정거장에 보내기 위해 전적으로 러시아 연방우주국에 의존해야만 했으며, 이를 위해 미국이 러시아에게 헌납한 금액만 무려 사조 원 이상으로 집계 분석됩니다. 그러나 다음 차트 내 하단 부분에서와 같이 미국 민간 기업들이 주축이 된 상업용 우주비행 프로젝트의 활성화에 힘입어 미국은 그나마 연명하던 차에 지난 이천이 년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가세하면서 그야말로 기존 우주산업 강국이었던 미국의 화려한 우주업계 컴백을 실현하게 됩니다. 실제로 최근 발표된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의 자체 보고서를 인용하자면 현재 미국 우주산업을 주도하는 보잉과 스페이스X 기술력은 비행사 한 명을 우주로 보내는데 약 사백오십억 원이 필요하며, 이는 기존 러시아에게 지불하던 팔백억 원 수준의 절반이겠으니 보잉과 스페이스X의 우주산업 기술력에 힘입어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는 향후 삼십조 원 이상을 절약할 수 있을 것이라는 자체 분석을 발표했습니다. 현재 스페이스X로 대변되는 미국 우주항공 기술력은 과거 의존해온 러시아 연방우주국으로부터 자립이 가능한 상황이라는 점이 흥미롭게 다가오는 가운데, 만일 지난 이천일 년 러시아가 기존 약속 그대로 세대 로켓을 일론 머스크에게 판매했다면, 그래서 스페이스X 기업이 설립되지 않았다면 이십 년 지난 현재 어떤 상황으로 전개될지 흥미로운 생각도 가져보게 됩니다. 아무튼 다른 정치적 요소들을 모두 배제하더라도 일론 머스크는 정말 대단한 실존 아이언맨이라는 점 하나는 부정할 수 없는 팩트이며, 일론 머스크와 동시대에 살면서 그가 성취하고 있는 다수의 괄목할 만한 비즈니스 업적을 실시간으로 관전할 수 있다는 점에 깊은 존경심을 표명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서른 살 청년 사업가 일론 머스크의 소박한 꿈에서 시작된 백오십조 원 스페이스X 기업 설립과 관련된 흥미로운 스토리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